이야기는 19세기 말 미국 남부의 뉴올리언스 인근에 위치한 그랜드 이슬 섬에서 시작됩니다. 이곳은 부유한 사람들이 여름을 보내는 휴양지입니다. 주인공 레오나르타는 남편 레온스와 두 아이들과 함께 그곳에서 여름을 보내며 겉으로는 평범한 주부의 삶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녀의 내면에는 억눌린 욕망과 자아를 갈망하는 뜨거운 불꽃이 타오르고 있죠. 그녀는 사회가 여성에게 요구하는 역할에 갇혀 자신의 진정한 모습을 잃어가고 있다는 것을 어렴풋이 느끼고 있습니다. 휴양지에서의 생활은 레오나르타에게 예상치 못한 변화를 가져다 줍니다. 그녀는 젊고 매력적인 예술가 로베르트 레브랭을 만나게 되면서 그동안 잊고 지냈던 감정들을 다시금 느끼게 됩니다. 로베르트는 그녀의 마음속 깊은 곳에 잠재된 열정과 여성으로서의 욕망을 일깨우는 역할을 하죠. 그와의 만남은 레오나르타에게 새로운 가능성을 열어주는 동시에 그녀를 사회적 규범과의 갈등에 빠뜨립니다. 레오나르타는 로베르트와 함께 시간을 보내며 그와 깊은 정신적 교감을 나누게 됩니다. 그들은 예술, 철학 그리고 삶에 대한 다양한 주제로 이야기를 나누며 서로에게 매료됩니다. 로베르트는 레오나르타에게 자신의 감정을 솔직하게 표현하고 그녀의 숨겨진 열정을 존중하며 격려합니다. 이러한 로베르트의 태도는 레오나르타가 스스로를 돌아보고 자신의 진정한 욕망을 깨닫도록 돕는 계기가 됩니다. 그녀는 그를 통해 그동안 억눌려왔던 자신의 감정을 인정하고 여성으로서의 자아를 찾아가려는 용기를 얻게 됩니다. 로베르트가 잠시 멕시코로 떠나게 되자 레오나르타는 극심한 혼란과 불안감을 느낍니다. 그녀는 로베르트에 대한 사랑과 그 사랑이 가져다줄 사회적 비난에 대한 두려움 사이에서 갈등합니다. 그녀는 자신의 감정에 솔직해지고 싶지만 동시에 사회적 통념과 남편에 대한 의무감 사이에서 고뇌합니다. 이 시기 레오나르타는 또 다른 인물인 알시드 아본데스를 만나게 됩니다. 알시드는 레오나르타에게 육체적인 매력을 느끼고 그녀에게 적극적으로 다가오지만 레오나르타는 그에게서 로베르트와 같은 정신적인 교감을 느끼지 못합니다. 알시드와의 관계는 레오나르타에게 육체적인 욕망과 정신적인 사랑의 차이를 깨닫게 해주는 경험이 됩니다. 레오나르타는 점차 자신의 삶에 대한 회의감을 느끼며 이전과는 전혀 다른 방식으로 삶을 살아가고자 합니다. 그녀는 남편과의 관계에서 소원함을 느끼고 아이들에게서도 점차 거리를 두게 됩니다. 그녀는 사회가 여성에게 요구하는 역할에 갇히는 대신 자신의 진정한 욕망을 따라 자유롭게 살아가고 싶어 하죠. 그녀는 예술에 몰두하고 자신의 감정을 솔직하게 표현하며 사회가 정해놓은 틀에서 벗어나려고 노력합니다. 그녀는 자신의 감정에 솔직해지기 위해 노력하지만 동시에 사회의 압력과 내면의 갈등으로 인해 고통받습니다.
그녀는 자신의 욕망을 억누르지 못하는 자신을 자책하면서도 동시에 진정한 자아를 찾고자 하는 열망을 버리지 않습니다. 이러한 내적 갈등은 그녀를 더욱 고독하게 만들고 결국 비극적인 결말로 이어지는 주요 원인이 됩니다. 결국 레오나르타는 자신의 자유를 선택합니다. 그녀는 깊은 고뇌 끝에 바다로 들어가 파도 속으로 몸을 던집니다. 이는 그녀가 사회적 제약과 억압에서 벗어나 자신의 진정한 자아를 찾고자 했던 마지막 몸부림이자 동시에 그녀가 선택할 수밖에 없었던 비극적인 결말을 상징합니다. 그녀의 죽음은 여성의 억압된 욕망과 자유에 대한 갈망을 극적으로 보여주는 강렬하고도 슬픈 메시지를 담고 있습니다. 이제 작가에 대해 좀 더 자세히 알아볼까요? 각성의 작가 케이트 쇼팽은 19세기 말 미국 남부를 배경으로 활동한 여성 작가입니다. 그녀는 여성의 억압된 욕망과 자아를 섬세하게 그려내며 당시 사회의 위선과 여성에 대한 이중적인 잣대를 비판했습니다. 쇼팽은 여성의 성적 욕망과 독립적인 자아를 솔직하게 묘사하여 당시 사회의 보수적인 분위기 속에서 큰 논란을 불러일으켰습니다. 그녀의 작품은 발표 당시에는 외설적이라는 비난을 받기도 했지만 오늘날에는 여성 문학의 선구적인 작품으로 높이 평가받고 있습니다. 각성은 우리에게 무엇을 말해주고 있을까요? 이 소설은 여성의 자아 찾기, 억압된 욕망의 분출, 그리고 사회적 통념에 대한 저항을 이야기합니다. 레오나르타의 삶과 죽음을 통해 우리는 자신의 진정한 모습을 찾고 사회가 강요하는 역할에서 벗어나 자유롭게 살아가야 한다는 메시지를 얻을 수 있습니다. 또한 여성의 권리와 자유를 억압하는 사회적 구조에 대한 비판적인 시각을 갖게 하며 개인의 행복을 위해 끊임없이 노력해야 함을 강조합니다. 각성은 우리에게 자신의 삶의 주체로서 진정한 자신을 찾아가는 여정을 멈추지 않아야 하며 사회의 시선에 굴하지 않고 자신의 욕망을 존중해야 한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것은 또한 우리에게 인간의 내면의 복잡성과 억압된 감정이 초래할 수 있는 비극적인 결과를 보여주며 진정한 자아를 찾는 것이 얼마나 어려운 일인지를 깨닫게 해줍니다.